한 해를 마감하는 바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을 내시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동양일보와 충북지역개발회 국제라이온스협회 충북지부가 주관하는 아름답고 따뜻한 시간 이천십팔 송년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건강하고 아름답고 빛나는 모습으로 함께 무술년을 마무리합니다. 올해의 인물로 선정된 유한우 단양군수께 박수를 보냅니다. 더욱 강건하시고 행복한 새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특히 항상 주민이 행복하고 누구나 찾고 싶은 꿈과 희망이 넘치는 살기 좋은 단양 건설을 이룩하여 올해의 인물로 선정되신 유한우 단양군수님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기해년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가정에 항상 기쁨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저희 라이온스는 새해에도 따뜻한 지역사회, 명랑한 지역사회를 이루는 데 기여하고 봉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올해 인물로 선정되신 유한우 단양군수님께 축하의 인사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충북에서 개발한 강호축이라는 용어가 어, 국가 균형 발전의 가장 큰 아젠다로 현재 떠오르고 있고, 강호축이라는 용어 자체가 이미 전국적인 용어로다가 어, 등장된 것은 우리의 자랑이 아닐 수 없다 생각합니다. 앞으로 강호축을 중심으로 해서 충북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고민하다가 제가 강호, 대륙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강호선을 통해서 대륙을 향한다. 우리의 큰 백년 미래 꿈이다 생각하시고 그를 향해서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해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귀한 자리에 우리 충북의 지도자들이 함께 그런 정을 나눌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동양일보와 충북개발의 두 분 회장님, 그리고 라이온스 충북협회 충북지구 총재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제 새해 더욱 건강하게, 더욱 크게 좋은 일 많이 이루셔서 같이 기뻐해 줄 우리 충북 모든 지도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화 꽂혀버린 겨울뜨락에 창 열면 하얗게 우설이 내리고 나래 푸른 기러기는 북녘을 날아간다. 고향길 눈 속에서 붙은 풀이 다 됐네. 고향집 쌀이 우네 한방눈이 쌓이네. 고향집 쌀이 우네 한방눈이 쌓이네.
지난 십이월 삼일 동양일보 본사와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취재망을 통해 충청인의 명예를 드높이거나 사회에 기여함으로써 한 해를 빛낸 스물세 명의 대상자가 소위원회에 추천되었습니다. 십이월 오일 동양일보 편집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심사소위원회에서 다섯 명의 후보자를 선정했습니다.
이천십 년 김민호 원건설 회장, 이천십이 년 한범덕 청주시장, 이천십육 년 정상엽 보은군수, 지난해 이천십칠 년입니다. 이일호 에스케이하이닉스 청주경영지원실장, 고맙습니다. 이 땅의 푸른 깃발 동양일보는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땀을 흘리고 빛나는 열매를 거둔 이천십팔 년 올해의 인물로 귀하를 선정 표창합니다. 아름다운 감동을 주는 사회가 되길 소망하면서 이 패를 드립니다. 이 내용을 동양일보 푸른 기장 명부에 올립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동양일보 회장 조철호. 꽃다발 이따 주십시오. 꽃다발 조금 이따 주십시오. 네. 이어서 전년도 수상자이신 이일우 에스케이 하이닉스 청주경영지원실장께서 축하 꽃다발을 전달하신 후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놓을까? 어떻게 해야 돼?
네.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으면서 제가 큰 상을 수상하는 데 대해서 상당히 좀 위축이 되고 부끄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잘 해설하기보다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생각을 하고 오늘 이렇게 큰 상을 저에게 주신 조철호 회장님 그리고 동양일보사에 대해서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다행히도 우리 단양은 두 개의 국립공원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공기 맑고 산수 아름다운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단양은 이러한 자연 경관을 기반으로 해서 체류형 관광사업을 주된 산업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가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 에, 열흘밖에 남지 않은 금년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유종의미 거두시기 바라며 다가오는 기해년 새해 모든 가정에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충청북도의회 장선배 의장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뜻깊은 자리에서 건배사를, 건배사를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도민 행복과 충북 발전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도민 행복이라고 외쳐, 외치면 여러분들께서는 충북 발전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함께 건배를 하겠습니다. 도민 행복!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서로를 격려하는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